<laughs> 참, 기가 막혀. 가만히 멍 때리고 있으니.
아, 아, 아,
춘삼이랑 예나 보고 싶어요.
아,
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네, 이 새끼. 아, 왜 그래?
아, 아.
왜 그래? 왜 저러는 거야, 도대체?
간만에 카트 기억.
<laughs> 아니, 아이디가 카트에 인생 갈았음.
어우, 그래, 환영한다.
아네, 새끼야.
잘 보아라.
아, 퍼스트 플랜님 일 년째
무언가 배울 게 있을 테니.
한 달만이요 선생.
구독 감사합니다.
근데 여기 미친놈이 있는 것 같은데요.
어, 언제나, 언제나 있었어, 언제나.
저는 일 년 발할라 밀어서 그래도 삼 번이나 해주셨으니 만족합니다. 칠.
아, 발할라, 씨발. 내가 조만간, 아, 진짜 낮방에서 찢어버려야지, 진짜.
아,
저 새끼는 돈이 안 아깝나? <laughs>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. 돈이 안 아까워?
아,
이상해, 진짜로 애들이.
아, 아,
<laughs> 진짜 씨발.
아.
아, 나 진짜 존나 웃기네. 아.